환희와 린 합동 공연 포스터, 제이티엔 미디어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은정 기자는 아르. 가수 환희, 본명 황윤석 삼십육와 린, 본명 이세진 삼십칠, 이 다음 달 합동 공연을 펼친다. 십삼 일 공연기획사 제이티엔 미디어에 따르면 두 사람은 팔월 이십오일 오후 여섯 시 서울 잠실학생 체육관에서 환희 X 린 라이브 콘서트 밑줄 The Fantastic Volume 란 타이틀로 무대에 오른다. 호소력 짙은 보컬이 매력인 환희는 천구백구십구 년 듀오 플라이 투 더 스카이로 데뷔해 Missing You, Missing You, 너를 너를 너를, 가슴 아파도, 내 사람 등의 히트곡을 내고 솔로 활동도 했다. 린은 여린 음색의 화려한 테크닉을 바탕으로 사랑했잖아, 곰, 인형, 자기야 여보야 사랑아 등의 대표곡으로 사랑받았다. 또 시간을 거슬러 와, My Destiny, My Destiny 등 대박 드라마의 오에스티에서 애절한 감성과 섬세한 창법으로 마음을 움직였다. 제이티엔 미디어는 환희와 린의 강렬하고도 부드러운 목소리와 감성으로 채워질 이번 공연, 은 장르적 공통점이 있는 두 보컬의 진가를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이라고 소개했다. 티켓은 십삼 일 오후 여섯 시 인터파크에서 예매할 수 있다. 관람료 칠만 칠천 원, 전화기 공이 육구사사 공공육구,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삼 일 열두 시 오십일 분 송고.